비혼 여자들이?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비혼 여자들이?
통과합니다.
비둘동!
아, 그래.
가위바위보.
아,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지난 2주 동안 했던 일에 대해서 하나 얘기할 거고 하나는 좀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약간 계획을 짜봤어.
있나요?
<laughs> 2주 동안 한 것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딱 하나인데 그 연휴 동안에 가족들이랑 경기도 쪽으로 그 당일치기로 되게 많이 놀러 갔던 게 좀 인상적이야. 도시락 같은 거 싸고 가가지고 놀다가 뭐 차에서 밥 먹고
정말 철저하다.
한 번은 경기도 양평에 갔었고 한 번은 경기도 춘천에 갔었는데 둘 다 이제 제가 직접 드라이브를 해가지고 그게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
춘천? 오.
근데 이틀 내내 운전하니까 너무 피곤한 거야. 서울에서 경기도까지 가는데 거의 2시간 막 이렇게 걸리더라고. 힘 빠지는 일이다라는 걸 새삼 느꼈고 아빠가 혼자서 지금까지 계속 운전을 했으니까 아빠 되게 힘들었겠네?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근데 아빠가 너무 나를 스파르타로 <laughs> 여기저기 데리고 다녀서 그게 좀 그랬어.
<laughs> 그랬어. 하지만 트레이닝이 잘 됐어.
그랬어. 맞아, 맞아. 근데 여전히 주차는 너무 어렵고 양평에서는 연꽃 축제가 열린다길래 연꽃을 보러 갔었는데 이게 끝물이라 가지고 꽃이 많이 안 폈더라고. 그래서 좀 예쁘게 핀 것들 몇 장 사진 찍었으니 여기에 요렇게 <laughs> 요렇게 이렇게 실물로 처음 봤는데 되게 단아한 그런.
아, 사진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다가 이렇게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
춘천에서 무슨 구곡 폭포를 가가지고 거기에 그 계곡에 오랜만에 발을 담궈보고.
수박 떨궜나요?
수박은 아니고 자두를 떨궜어.
자두 떨궜어?
자두를 엄마 또 봉투에 이렇게 씌워가지고 이렇게 돌로 눌러놓고 그렇게 해서 구곡폭포 옆에 문배마을이라는 약간 오지마을 같은 게 있는데 거기까지 걸어서 한 1.5km라길래 거기를 가족들끼리 같이 갔단 말이야.
시원한 자두. 시원하게. 천연 냉장고 차.
막 오르막길이 좀 꽤 있는 거야. 나는 엄청 힘들지 않은데 언니가 이제 운동을 많이 안 하니까 미칠라 그러는 거야. 중간중간에 계속 어디론가 이제 사라지고 싶어하고 <laughs> 자기 냅두고 가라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끝까지 뒤에서 이렇게 으쌰으쌰 해가지고 거기에는 무슨 산채 나물 착 주민분들이 운영하는 식당 같은 게 좀 있었고 돌면은 한 10분 안에 다 돌아볼 수 있는 마을인데 그 안에 한 5가구 정도 사나 봐. 다 식당을 하고 계시더라고. 춘천이 개발을 해가지고 관광마을을 만든 건가 싶기도 했어. 구경 잘 하고 왔다. 그래서 나 집에 거의 한 3박 4일 안 왔던 것 같은데.
맞아, 맞아. 계속 안 왔어.
여기에.
지원이가 한번 그 엄마 집에 가서 자고 올게 했는데 계속 계속 자고 오더라고.
맞아, 맞아. 안 와. 아, 엄마 집의 마력. <laughs> 이런 집착.
계속 집착과 그리고 또 거기 이렇게 누워 있으면 알아서 막 밥 주고 편하고 하니까 못 나오지.
안락해. 어, 너무 좋아. 전자동 시스템 느낌? 아, 너무 편해서 겨우겨우 나왔어.
<laughs> 출근까지 거기서 하고 출근하고 이제 퇴근하고 집에 오더라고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너무 안락하게 잘 연휴와 대체 공휴일까지 잘 즐기고 왔습니다.
집에
그래서 그게 굉장히 좀 좋았습니다. 응.
좋았답니다. 응.
앞으로의 그 계획을 내가 세워봤어.
응.
이제 이직을 앞둔 상태에서 아예 좀 뭔가 인생 계획을 다시 세워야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 거야.
그치. 정말 역시 계획, 대단한 계획.
이 개괄적인 흐름이 있으면 사람이 살기가 좀 안정적이더라고, 마음이.
응. 응. 응.
이게 나는 계획 없이 사는 삶을 막 살다가 너무 불안했던 경험이 있어가지고.
맞아, 맞아. 그런 것 같아. 불안하면서 계획 안 짜는데?
진짜 별게 아니고 그냥 건강하게 어떻게 살아야 되지?
어. 아, 아.
약간 이거 고민하다가 지금까지 누베베로 살을 뺐잖아. 결과적으로 10kg 정도로 뺐는데 이게 그 이상은 안 빠지는 거야.
그래도 진짜 많이 뺐다.
누베베를 계속 하니까 근육이 막 빠지는 그런 단계가 온 거지. 다음은 뭘 해야 될까 생각을 했는데 필라테스랑 헬스랑 해서 고민을 막 했어.
응, 응,
근데 순서를 헬스를 먼저 하고 그 다음 필라테스를 하기로 이제 결심을 했어.
응,
필라테스는 그 속근육을 이렇게 정돈을 해주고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래.
응, 응, 응.
나는 약간 속근육보다 겉근육을 더 키우고 싶은 욕망이 있는 거지.
아, 아.
그리고 근육량이 잘 안 는데 필라테스를 하면은 헬스 개인 PT를 받아서 한 근육량을 이제 키우자.
응,
약간 이런 목표를 세웠어.
응,
그래서 6개월 내에 근육을 딱 5kg를 늘리자.
응.
지금이 21kg인데 26kg까지 이렇게 올리는 거를 좀 다 목표로 잡고.
좋네, 좋네.
그치. 그 정도면 가능하지 않을까? 왜냐면 한 반년 정도 예상하고 있거든, 내가. 한 6개월 정도 개인 PT를 계속 받으면서 겉근육, 보여지는 근육을 아주 탄탄하게 만들어 놓고, 그 다음에 필라테스를 계속 이제 평생, 평생 운동처럼 해가지고 좀 밸런스 맞추고 속근육을 키우는 그런 걸로 하자라고 계획을 짰어.
응, 응. 좋지, 좋지.
32살 전까지 무조건 건강한 몸을 만들어 놓자. 이게 딱 목표고.
맞아. 그래야지 나중에 우리가 살 수 있으니까.
맞아, 맞아. 그때까지 이 건강해지기 위한 것에 돈을 좀 써야겠다 생각도 들고 해서 나 예산을 이제 만들어놨어.
응, 응,
그 운동용으로 한 달 예산으로 30만 원을 잡아놓고 그 안에서 개인 PT도 계속 받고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사고 약간 이렇게 하려고 계획을 짜놨어.
응, 응, 응. 좋아, 좋아.
응, 써야 돼. 응, 응, 응.
나중에 병원비로 쓰는 거 쓰느니.
그래. 1,000만 원 쓸 바에야 지금 한 500 쓰는 게 낫지 않나?
맞아, 맞아.
인생 계획을 건강 버전으로 짜봤습니다. 네, 지금까지는 약간 개인 작업 버전으로만 너무 짜놨어가지고 건강이 무너진 <laughs> 30 초반까지는 좀 열심히 회사 일 하면서 건강을 챙기는 그런 기간을 좀 보내야겠다.
좋아, 좋아. 응. 응, 괜찮아. 응.
이런 새로운 마음가짐을 정했습니다.
좋다, 좋다. 와,
그렇습니다.
좋다, 좋다.
네. 해삼님은?
저 같은 경우는 그저 오늘도 그저 뭐 계획 없어. <laughs> 공모주 했던 걸 얘기를 해보면 카카오뱅크는 상장해서 조금 올랐을 때 팔았어.
어, 응, 어, 잘했어.
좀 더 기다렸어야 되는데 아깝게도 <laughs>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던졌는데 조금 5만 얼마인가?
아, 그래. 익절. 오, 잘했다.
5만 얼마인가 벌었고 그랬고 그래서 공모주 두 개를 더 해봤거든요.
오, 잘했네. 응, 응.
그래서 HK이노 <laughs> 그래도 그거 올라갔어.
어, 올라왔어?
그래서 3만 얼마인가 벌었고 그 마지막으로 이제 했던 게 롯데렌탈이었는데 롯데렌탈 오늘이 상장이랬거든요.
다행이다. 아, 롯데렌탈. 맞아, 맞아.
그래서 아침에 출근할 때 슉 보면서 했는데 흘렀어.
또?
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, 아, 그치. 요즘 근데 장이 약간 다 파란색이고 해가지고.
기다려라. 맞아, 맞아, 맞아. 좀 다 푸르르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그리고 <laughs> 아, 삼전 많이 흘렀더라고요.
다 흐르는 중이야. 나의 삼전. 나의 삼전. 피서를 따로 안 가도 돼.
아, 시원해.
<laughs> 아주, 아주 시원해가지고, 아주 피서를 안 가도 될 정도로다가, 삼전 화이팅.
아, 시원해. 볼 때마다 되게 오싹오싹 하시나 봐요.
아우, 그냥 줍고 있어. 그냥 말없이 그냥 이삭 줍는다. 처럼 이렇게.
저도 대한항공 오싹오싹 우리 여기 에어컨이 필요 없네.
아,
<laughs> 이번에 그 지원이가 그 친구 집 놀러 가서 일했다 그랬잖아요.
응. 맞아, 맞아.
저도 그 다음 주에 일하러 갔다 왔어요. <laughs> 그 집주인이 그때 지원이랑 만나서 놀고 나서 그 다음에 집에 가는 거여서 이제 제가 먼저 도착했거든요.
나랑 놀았어, 또. 응. 그 친구가 분명 집까지 가려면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은데, 너 만나기로 한 시간이 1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되게 여유로운 거야, 사람이.
<laughs> 음. 어, 어.
아니, <laughs> 너가 여유로울 수가 없는데? 이랬는데.
안 그래도 저도 그날 이제 그 어떤 모임이 있어가지고 그거 끝나고 가느라 조금 피곤하긴 했어가지고 이제 집주인한테 그 집 정보 <laughs> 띠띠띠띠 이거 누르는 거 정보 다 받고 그냥 들어와 저 그냥 바닥에서 자고 있었거든요.
그래갖고, 음, 음. 어, 어, 좋네, 좋네.
딱 누워 있으니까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밥을 먹으면서 아, 우리가 오늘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. 그래서 그 양파망 양파들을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그 네트망을 언니한테 받았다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옵션 제일 쉬운 거였고 페인트 베란다에 있는 보기 싫은 그 이상한 <laughs> 형광 하늘색 벽을 칠하고 싶다고 해서 그게 두 번째였고 세 번째가 그 바닥에 카페트 나머지 이제 작업하는 거였는데 일단 양파를 했죠.
그런 게 있어? 음, 음, 음. 아, 벽 페인트. 맞아. 하늘 색깔? 응, 응. 어,
위 아래가 좀 안 맞아가지고 한 친구랑 나랑 5번은 뺐다가 접었다 양파를 5번은 옮겼다가 내렸다가 난리가 났고 그래서 그 재밌었어.
어, 맞아. 귀찮았겠다.
그다음 뭘 할까 생각을 했는데 그때 원래 친구 집에서 자고 갈까 생각을 했단 말이야. 근데 다음 날에 약속이 있어서 친구가 페인트 칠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는 거야.
어,
그래서 그냥 한번 그래도 벽 하나인데 한번 해보자 해서 했다가 <laughs> 오래 걸렸어. 이제 그거 할 때 이제 땀 쭉쭉 빼고 왔지.
어, 한밤중에 들어오셨잖아요. 어,
페인트 칠 처음이어가지고 뭔가 해보고 싶었는데 재밌었고 되게 확실히 그 흰색으로 칠하고 나니까 깔끔해 보이는 거야.
음,
좋아요.
다음엔 정말 게스트로 가자. <laughs> 한 반년 후에 가면 <laughs> 다 돼 있겠지.
그치, 그치. 친구의 첫 자가 집이어가지고 되게 뭔가
응, 맞아. 응,
멋있었어. 작업했을 때 사진 찍었어?
응. 사진 한 장인가 좀 있었, 넣었어, 넣었어.
한 장? 그럼 여기에 저희의 노동의 순간들이 지나갑니다. <laughs> 노동의 순간들. 너도 아마 했을 텐데 백신 예약.
아, 그렇네. 했다. 응, 응.
백신 예약 했잖아요, 우리. 그래가지고 언제?
1차가 9월 3일인가? 금요일.
저는 그 8월 30 월요일에 해가지고 월요일 3시 전에 근무하고 오후에 이제 가서 접종 받고 그다음 이제 그 다음 날은 그래도 휴가여가지고 백신 휴가 덕분에 쉴 수 있게 돼가지고 다행입니다.
얼마 안 남았네. 응, 오후에. 음, 음. 좋네. 음,
근데 사람들이 그러더라고. 그 백신 맞을 때 고기 잘 챙겨 먹으라고.
음. 핑계 아니야, 핑계? <laughs> 좋은 핑계인데?
그치, 좋은 핑계. 그래서 고기를 먹을 겁니다.
응.
우리 다음 격주비둘동 언제지? 백신.
다다음 주.
어, 그때까지 살아있을 수 있게.
응.
<laughs> 내가 저번에 엄마한테 이제 막, 아, 나 백신 맞고 혹시 죽으면 엄마 어쩌고 뭐 이랬단 말이야.
응.
그랬더니 엄마가 막 또 인상을 이렇게 쓰더니 좋은 말만 해야 돼.
어. 응.
<laughs> 좋은 말만 해야 돼.
맞아.
그래서 알았어, 미안해 하긴 했는데.
맞아, 맞아.
근데 진짜 요즘에 막 백신 관련해서 문제도 되게 많고 하다 보니까.
응. 그,
근데 어쨌든 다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
맞아.
백신 잘 맞고.
건강하세요. 하나 생각난 거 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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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저희가 일꾼으로 갔던 그 친구네 집에서 <laughs> 여자 배구 준결승전을 봤어요.
아.
그 집에서.
아, 맞아, 맞아. 봤다 했지.
그래서 좀 결과가 엄청 막 좋지는 않아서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. 오랜만에 그렇게 누군가랑 같이 막 경기 관람하면서 시끄럽게 막, 아!
응. 맞아, 맞아.
막 이런 얘기해요.
경기는 진짜 다 같이 보는 게 제맛이니까.
그니까. 그래서 오랜만에 되게 재밌었고, 그 아, 진짜 여자 배구 너무 멋있고, 직관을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.
응. 응, 맞아, 맞아. 그럼 진짜 다 같이 가가지고 보면 진짜 재밌겠다.
응, 응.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빠져버렸어. 너무 그 박정아 선수한테 너무 빠져가지고, 그 배구 협회에서 팬 티셔츠 같은 거를 팔거든요.
응, 응. 덕질했구만. 응, 응.
넘버랑 이름이랑 이런 거 막 해주는데 그거 세 장 샀어.
아, 벌써 샀어?
그 김연경 선수랑 오지영 선수랑 박정아 선수랑 이렇게 세 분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그거 아직 안 왔고 좀 20일 정도 걸린다 하더라고.
언제 와, 언제 와? 어. 그만. 어. 언제 와? 왔어? 아직 안 왔어? 아,
그래서 그게 오면은 제가 그 김연경 선수 티셔츠를 입고 열심히 운동을 해보는 것으로 PT 받을 때 그거 <laughs> 입고 PT 받으면 개간지.
어. 좋아, 좋아. 좋아. 그리고 진짜 간지나겠다. 다음에 격주 비둘동 때 만약에 나오면 입고 와.
응. 그냥 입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입고 와주세요. 좋아요, 좋아요. 근데 너 귀걸이 바꿨네?
응, 응. 아, 이거 진료 갖고 그냥 엄마 집에 있는 진주 귀걸이로 바꿔.
언제 바꿨어? 어. 아, 난 또 어디서 새로 바꿔온 줄 알았더니 어머니 집에서.
내 거 아님. 난 늘 엄마 걸 훔쳐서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그냥 쇠나 이런 걸 하면 엄청 간지러워.
응, 응, 응.
그래서 금, 오로지 금으로
그무, 아, <laughs> 비싼 거 세배 오셨군요.
비싸기 때문에 엄마 걸 써야 돼.
음,
다음엔 더 재밌게 살고 올게요.
그렇습니다. 다음이면 이제 지원이 이직을 하고 첫 출근을 하고 나서겠군요.
음. 아, 그렇네. 부디 웃으며 얘기할 수 있게. <laughs> 안녕!